우리 모두 다 다른 상황, 다른 환경, 다른 위치에 여러분 삶 안에 작은 문제들이 있는데 넘어가지 마시고 그 모든 걸 주님 앞에 가지고 가서 하나님이 일하시고 내 안에 승리하시고 이김을 주시는 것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.
네.
역동적인 예수 생명으로 살라고 기도를 주신 거예요.
네.
그냥 로봇처럼 그냥 바보같이 따라가는 게 아니라 역동적인 예수 생명이 여러분 안에 살아 숨쉬어야죠. 주님이 내 안에 하신 일을 여러분도 알고 주변 사람도 알고 하나님도 아시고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. 여러분 한 번 승리를 경험하면 얼마나 재밌는 줄 알아요? 재밌어요. <laughs> 재밌어. 기도하지 말라고 그래도 기도해. 근데 막 무감각하고 아 기도해도 아무 일 없는 거 같고 그러면 그냥 점점 점점 힘들어서 기도를 안 하게 되죠. 그러나 정말 기도로 일하시는 주님, 기도 시간에 말씀해 주시는 주님, 주님을 만나고 알고 두드리고 찾을수록 여러분, 여러분 삶 안에 역동적인 예수 생명이 꿈틀거릴 거예요.
네.
이렇게 주님은 자기를 찾는 자를 기뻐하시고 주님이 기도의 자리에서 기다리고 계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
네.
내가 주님을 찾는 것 같지만요, 사실은 기도의 자리에서 주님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세요. 왔냐 내 딸아, 왔냐 내 아들아, 그래 난 네가 오길 기다렸어.